당신만 몰랐던 돈 버는 방법, 당신이 알지 못했던 금융 이야기를 쉽게 알려드립니다. 2022년 경제 키워드 중 하나인 머니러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머니러쉬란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자 노력하는 투자 트렌드를 설명한 단어인데요. 그렇다면 요즘 다른 사람들은 어디에 투자하고 있을까요? 커피 한 잔 값이면 건물주가 될 수 있다는 말 혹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알려드릴 당신이 몰랐던 금융 이야기는 바로 리츠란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하고 얻은 수익을 배당하는 회사나 투자 신탁을 말합니다. 실물 자산인 부동산에 투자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이고 투자와 매각이 손쉬워 미국이나 영국, 독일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인기가 많았던 부동산 간접 투자 방식인데요. 특히 2022년 여러분이 리츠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국내 주요 증권사 CEO 13인이 선정한 유망 투자 자산 2위에 올랐기 때문이죠.
2022년 초 경제에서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경기 둔화와 인플레이션입니다. 이렇게 경제에 대한 불안 요인이 있을 경우엔 리츠 같은 인컴형 자산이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인컴형 자산이란 이자나 배당 수익 등 정기적으로 소득을 내는 투자 자산을 말합니다.
리츠 투자의 장점은 첫 번째, 소액으로 부동산을 살 수 있다는 건데요. 비록 일부지만 건물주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일단 가장 큰 매력입니다. 두 번째, 주식처럼 언제든 쉽게 부동산을 사고 팔 수 있고요. 세 번째, 직접 부동산을 소유할 경우 발생하는 관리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이러한 비용 등이 모두 반영된 배당 가능한 이익의 90% 이상을 리츠에 투자할 경우 1년에 2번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매력 포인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접 부동산을 소유할 경우 발생하는 관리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이 되겠네요. 리츠에 투자하려면 주식과 마찬가지로 증권사에서 리츠를 검색한 후 마음에 드는 회사를 골라서 매수하면 됩니다.
모든 금융투자가 그렇듯이 리츠 역시 리스크가 존재하는데요. 부동산 시장 침체로 자산 가치가 하락하면 리츠도 손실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공실과 임대료가 하락할 경우엔 리츠 가격 하락 또는 리츠 투자 수익률도 하락하게 됩니다. 리츠는 주식만큼 큰 등락을 나타내진 않지만 리츠 역시 이러한 가격 하락 위험이 있습니다. 확실히 인지한 후에 부동산 가치가 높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대상을 잘 찾아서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만 몰랐던 돈 버는 방법, 리츠! 당알못금으로 업데이트 되셨나요?